풀여치의 별밤. 오늘의 해시태그는 시입니다. 안녕하세요, 풀여치입니다. 오늘은 김승희님의 장미와 가시라는 시를 낭송해 보려고 합니다. 시인이자 문학박사인 김승희 시인은 천구백칠십삼 년 경향신문 신춘문예에서 시 그림 속의 물이 당선되면서 등단하게 되었는데요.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동아일보 신춘문예에서 단편소설 부문에 당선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제오 회 소월시 문학상을, 이천육 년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올해의 예술상을, 이천십팔 년에는 시집 도미는 도마 위에서로 제사 회 한국서정시 문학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김승희 시인은 등단 후에도 꾸준하게 수십 권의 시집과 에세이집을 출판해오고 있는데요. 오늘 낭송해드릴 장미와 가시라는 시는 김승희의 누가 나의 슬픔을 놀아주랴 라는 시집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보통 시를 읽다 보면 시인의 생각이 시적 언어로 표현되면서 각각의 독특한 색깔이 느껴지곤 하는데요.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장미를 통해 나타낸 시인의 언어가 너무 심오하고 철학적이어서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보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낭송을 위해 그려내야 하는 하나의 이미지가 쉽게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김승희 시인은 순탄치 못한 어린 시절을 보냈고 중이 때 이상의 절벽이라는 시를 접하고 삶의 모순과 절망을 자기 언어로 노래하는 시적 활동에 큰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또한 그녀는 끝없는 우울과 고독 속에서 고통받기도 했다는데요. 그래서인지 허무주의적 사고를 가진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사상에 깊이 심취했다고 하네요. 그녀가 추구하고 흠모했던 이런 사상과 그녀의 삶에서 축적된 수많은 경험들이 이런 작품을 만들어내지 않았나 싶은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실지 궁금합니다. 그럼 오늘의 낭송 시작하겠습니다.
장미와 가시. 김승희. 눈먼 손으로 나는 삶을 만져보았네. 그건 가시투성이었어. 가시투성이 삶에 온몸을 만지며 나는 미소 지었지. 이토록 가시가 많으니 곧 장미꽃이 피겠구나 하고. 장미꽃이 피어난다 해도 어찌 가시의 고통을 잊을 수 있을까 해도 장미꽃이 피기만 한다면 어찌 가시의 고통을 버리지 못하리요. 눈먼 손으로 삶을 어루만지며 나는 가시투성이를 지나 장미꽃을 기다렸네. 그의 몸에는 많은 가시가 돋아 있었지만 그러나 나는 한 송이의 장미꽃도 보지 못하였네.
그러니 그대 이제 말해주오. 삶은 가시 장미인가, 장미 가시인가, 아니면 장미의 가시인가, 또는 장미와 가시인가를.